오늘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수많은 암호화폐 속에서 진짜 투자 가치를 가려내는 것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해진 지금, 거대한 변화의 중심에 서 있는 바로 XRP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건데요. 최근 미국 규제 환경의 급격한 변화부터 보이지 않는 곳에서 벌어지고 있는 기관들의 움직임까지, 오늘 영상에서는 왜 지금 우리가 XRP의 잠재력에 다시 한번 주목해야 하는지 그 명확한 근거들에 대해서 하나하나 짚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든 투자의 시작은 규제의 방향성을 읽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미국에서 그 방향이 아주 명확해지고 있죠. 최근 미국 하원은 Clarity Act라는 법안을 압도적인 초당적 지지로 통과를 시켰는데요. 자, 이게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 바로 미국이 더 이상 암호화폐와 웹3를 방치하지 않고 명확한 규제 프레임워크 안으로 끌어들여 산업을 주도하겠다라는 강력한 의지를 보여준 겁니다. 이제 공은 상원으로 넘어갔습니다. 만약 상원이 하원의 법안을 그대로 통과시킨다면 미국의 디지털 자산 시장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훨씬 빠르게 그리고 안정적인 제도권으로 진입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XRP와 같은 자산에 기관 자금이 본격적으로 들어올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관문이 될 것이죠. 자, 그런데 이러한 변화를 가장 불편하게 생각하는 곳이 있는데요. 바로 기존 금융 시스템의 절대 강자 스위프트입니다. 최근 스위프트의 최고 정보 책임자 CIO가 링크드인을 통해 리플을 공개적으로 비판하는 이례적인 일이 있었죠. 소송에서 살아남았다고 해서 그 기술력이 검증된 것은 아니라는 날선 비판이었는데요. 심지어 XRP 관련 게시물을 올리는 사람들을 차단하고 있다는 이야기까지 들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요? 저는 오히려 스위프트가 느끼는 위기감을 여실히 보여주는 강력한 증거라고 생각하는데요. 글로벌 은행들이 왜 굳이 비싸고 느린 스위프트 대신 리플의 기술을 사용하려고 할까요? 그 이유를 스위프트 스스로가 가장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견제를 하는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런 규제의 명확성과 기존 시스템의 견제 속에서 전문가들은 XRP의 미래를 아주 밝게 보고 있는데요. 코너스톤 에셋 메탈의 창립자인 테리 사카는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이 승인될 것이며 심지어 XRP는 미국의 전략적 비축자산의 일부가 될 수 있다라는 놀라운 분석을 내놓았습니다. 단순한 결제 수단을 넘어 국가적 자산으로 격상할 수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건데요. 또 다른 분석가 폴 베러는 더 구체적인 예측을 내놨는데 2026년이 되면 XRP의 가격이 두 자릿수를 넘어 무려 50달러 이상까지도 도달할 수 있다라고 전망한 겁니다. 그 근거로 XRP의 ETF 승인, 시장구조 법안 통과, 리플의 은행 라이센스 획득, 그리고 결정적인 파트너십 발표 등을 꼽았는데요. 이것들이 하나하나씩 현실화가 될 때마다 XRP의 가치는 계단식으로 상승할 것이라는 분석입니다. 물론 이런 전망은 기관들이 움직여주지 않으면 단순한 희망에 그칠 수 있는데요. 하지만 이미 물밑에서는 거대한 움직임이 시작됐습니다. 일본의 유명 모바일 게임사이자 블록체인 기업인 건미는 무려 1700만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약 200억 원이 넘는 규모의 XRP를 매입했는데요. 단순한 투자가 아닌 자신들의 블록체인 생태계에 XRP를 깊숙이 활용하겠다라는 선언이었죠. 그리고 은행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직접 암호화폐를 사들이기보다는 코인베이스 같은 검증된 플랫폼과 제휴해서 고객들에게 XRP를 포함한 암호화폐 서비스를 제공하는 방식으로 시장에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 유명 투자자 팀 드레이퍼는 이런 현상을 기관들의 FOMO, 즉 놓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라고 표현했는데요. 이제 기관들에게 비트코인이나 XRP 같은 디지털 자산을 포트폴리오에 담지 않는 것은 이런 큰 수익의 기회를 놓치는 것을 넘어 무책임한 결정이 되어가고 있다는 뜻입니다. 자, 기관들이 XRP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 또 다른 중요한 이유가 있는데요. 바로 XRP 레저의 기술적 진화입니다. 최근 XRP 레저에는 자격증명이라는 아주 중요한 개정안이 적용될 예정인데요. 쉽게 말하자면 이제 XRP 레저 자체에 고객 신원 확인 KYC라고 하죠. 그리고 자금 세탁 방지 AML이라고 하는데 이런 규제 준수 기능이 기본적으로 탑재된다는 뜻입니다. 자, 이게 왜 중요할까요? 은행이나 금융기관들이 암호화폐를 다룰 때 가장 우려스러워하는 부분이 바로 이런 규제 문제입니다. XRP 레저는 이 문제를 블록체인 레벨에서 해결함으로써 기관들이 아무런 걱정 없이 믿고 사용할 수 있는 금융의 고속망을 깔겠다라는 비전을 보여주고 있죠. 사용자는 개인정보를 노출하지 않으면서도 필요한 규제 준수 증명을 할 수 있게 되면서 프라이버시와 함께 편의성을 모두 잡게 될 겁니다. 여기에 XRP에 투자하시는 많은 분들이 기다리시는 XRP의 ETF 가능성도 이야기해 볼 건데요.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이 비트코인 현물 ETF를 출시한 이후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는 우리 모두 목격한 바 있죠. 블랙록 하나가 전체 비트코인 시장의 3.5%가 넘는 물량을 흡수했습니다. 그럼 한번 상상해 보시죠. 만약 블랙록이 지금의 비트코인처럼 XRP ETF를 출시한다면 과연 어떻게 될까요? 현재 거래소에 풀려있는 XRP 물량만으로는 이 거대한 수요를 절대 감당할 수 없습니다. 수요는 폭발하는데 공급은 제한적이니까 가격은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움직일 수밖에 없겠죠. XRP ETF는 단순히 돈이 들어오는 것을 넘어 XRP 가격의 체급 자체를 바꾸는 게임 체인저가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이 현실화되기 전인 지금, 그리고 시장이 본격적으로 XRP의 가치를 평가하지 않은 지금, 저평가된 시기이기 때문에 지금의 가격은 역사적으로 봤을 때 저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런 만큼 우리의 포트폴리오에 XRP의 비중을 높게 가져가시면서 계속해서 분할 매수하시는 것이 중요한 키포인트가 될 것인데요. 이미 이런 전략은 막대한 자금을 굴리는 주요 자산운용사들과 기관들도 적극적으로 진행하고 있는데요. 지난 5년간 SEC로 인해 억눌리고 저평가된 XRP가 곧 폭발적인 상승을 시작할 시기가 왔다고 판단해서 계속해서 XRP의 보유 비중을 늘려가고 있죠. 세계적인 금융기업인 JP모건은 XRP의 현물 ETF가 승인된다면 무려 첫 해에 20조 원에 달하는 자금이 순식간에 유입될 것이라고 전망하며 XRP 결제를 비롯한 파트너십을 확대해 나갈 방침이라고 발표를 했고, 최근에는 XRP를 합법적 담보자산으로 공식 인정하면서 금융 업무에 실제 사용을 시작했죠. 여기에 지금까지 조용했던 블랙록마저도 XRP의 폭발적인 수요와 미래 가치로 인해 XRP 현물 ETF 검토를 시작하는 등 심상치 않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 바로 그 증거인데요. 때문에 이런 시기에 우리도 빠르게 XRP를 선점하고 분할 매수해야 한다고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여기서 또 한 가지 중요한 포인트는요. 이런 월가의 거대 기관들이 XRP 단 하나에만 집중 투자하지 않는다는 사실인데요. 오히려 XRP가 10% 오를 때 수면 아래 숨겨진 저평가 수혜 종목들은 100%, 1000% 이상의 수익을 만들어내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이런 숨겨진 저평가 수혜 종목을 잘 찾아 수익을 극대화했던 기관들만이 세계 금융의 중심 월가에 진입해온 만큼 아주 중요한 핵심 전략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실제로 얼마 전 리플과 SEC의 소송이 마무리가 되면서 XRP의 가치가 10%가량 급등이 나왔을 때 무려 5000%, 리플의 수익률 10%보다도 500배나 더 높은 수익률을 기록했던 종목이 있었습니다. 바로 엑스스펙타. XRP 레저의 고성능 인프라를 기반으로 탄생한 유망한 메타버스 프로젝트이자 리플 네트워크 안에서 빠르게 성장하고 있던 숨겨진 핵심 수혜 종목이었죠. 만일 여러분이 리플에 중점적으로 투자하면서 10만원에서 100만원 정도의 소액을 엑스스펙타 같은 숨겨진 저평가 수혜 종목에 투자를 했다면 XRP보다 무려 500배 더 많은 수익으로 5천만 원에서 5억 원의 시드를 확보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이 사례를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요. 이미 오를 대로 올라 몸집이 무거워진 메이저 코인에만 집중할 것이 아니라 대장주가 10% 오를 때 1000%, 10,000% 오를 수 있는 단돈 10만 원 소액을 수억 원으로 불릴 수 있는 마법 같은 저평가 수혜 종목을 찾아야 한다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엑스스펙타 같은 이런 저평가된 폭등 수혜 종목은 어떻게 찾아야 하나 많이 궁금하실 텐데요. 자, 지금부터 진짜 집중하셔야 합니다. 이 방법만 안다면 여러분들도 저처럼 소액의 시드로 시작해 수십억 원의 자산가가 될 수 있는 기회를 잡을 수 있기 때문인데요. 그렇다면 현재 블랙록과 피델리티, 뱅가드 같은 월가의 핵심 자산운용사들과 골드만삭스, JP모건, 뱅크 오브 아메리카 같은 세계적인 금융권들이 앞다투어 모든 자금을 쏟아붓고 있는 그 테마는 과연 무엇일까요? 지체 없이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바로 EVM sidechain입니다. 제 영상을 계속 시청해오신 분들이시라면 들어본 적 있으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하게 말씀드려보자면 EVM sidechain은 이더리움의 다양한 블록체인 생태계를 빠르고 저렴한 XRP 네트워크와 연결해주는 기술인데요. 한마디로 이더리움과 XRP의 장점만 조합한 혁신적인 기술이라는 것이죠. 지금부터 이 부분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드릴 건데 정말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이해가 안 되신다면 몇 번씩 돌려보시기 바랍니다. 현재 각각 암호화폐 시총 2위와 3위를 지키고 있는 이더리움과 XRP는 각자 명확한 장단점을 갖고 있는데요. 먼저 XRP는 국경 간 송금 혁신을 목표로 탄생해서 빠른 속도와 저렴한 수수료, 높은 보안성을 자랑했지만 smart contract 기술의 부재로 기존 전통금융을 대체할 탈중앙 금융인 DeFi나 디지털 소유권의 패러다임을 바꾼 대체불가 토큰 NFT 등 블록체인 생태계 확장의 한계가 지적되어 왔는데요. 이 smart contract에 대해 조금 더 알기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 기존에 우리가 금전 거래를 할 때 은행이라는 제3자를 거쳐서 진행을 했지만 smart contract는 이런 제3자의 개입 없이 블록체인 자체적으로 정해진 룰에 따라서 개인 간 거래를 투명하고 안전하게 할 수 있도록 하는 블록체인 탈중앙성의 핵심 기술입니다. 이더리움은 이런 smart contract를 기반으로 거대한 개발자 커뮤니티를 구축하며 DeFi, NFT, 웹 3.0 등 새로운 기술 혁신을 주도했지만 느린 속도와 비싼 수수료, 보안 문제가 고질적인 단점으로 지적되어 왔죠. 이렇게 각자의 장점이 명확했기 때문에 두 종목은 서로 넘을 수 없는 벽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XRP 원장에 EVM sidechain이 도입되면서 XRP의 빠른 속도와 저렴한 수수료 위에서 이더리움의 광범위한 생태계를 그대로 활용할 수 있게 되면서 이제 개발자들은 XRP의 효율적인 네트워크 위에서 혁신적인 DApp을 만들 수 있게 되었고, 사용자들은 더 빠르고 저렴하게 다양한 블록체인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된 겁니다. 쉽게 말하자면 XRP 레저는 우리 스마트폰의 플레이스토어가 된다는 것이고, 그 안에서 이용할 수 있는 다양한 앱들이 대량으로 출시가 되면서 구글과 같은 세계적 점유율을 XRP가 확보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블록체인의 끝판왕이 탄생하게 된 겁니다. 이게 얼마나 굉장한 혁신인지 수치로 말씀드려보자면 XRP 레저의 거래 처리 속도는 이더리움보다 100배나 빠르고 수수료는 무려 99% 이상 저렴하기 때문에 많은 이더리움 개발자들은 훨씬 더 쾌적한 XRP 네트워크로 유입될 수밖에 없고요. 이들이 XRP 레저 안에서 다양한 DApp과 생태계를 구동하기 시작하면 이더리움이 가지고 있던 생태계의 규모가 점차 XRP로 옮겨지게 될 겁니다. 그렇게 XRP는 자사 생태계의 DeFi 규모보다 무려 1080배나 더 큰 이더리움의 DeFi 자본 127조 원, 그리고 US 테더와 USD 코인 등 주요 스테이블 코인들을 포함한 이더리움 기반 스테이블 코인 총 130조 원까지 전부 흡수하게 되면서 EVM sidechain으로 인해 순식간에 XRP의 몸집은 수십경 원 수준으로 커지게 될 것입니다. 때문에 이미 JP모건이나 뱅크 오브 아메리카 같은 초거대 금융기관들은 보고서를 통해 XRP의 시가총액이 머지않아 이더리움을 추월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는 것이고요. 세계에서 가장 많은 자금을 움직이는 월가의 주요 기관들까지도 앞다투어 XRP의 ETF를 신청하면서 XRP의 보유 비중을 공격적으로 늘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할 중요한 사실은 뭐였죠? 맞습니다. XRP가 EVM sidechain으로 폭발적인 가치 성장을 시작할 때 XRP의 성장보다 10배, 100배 더 성장할 수 있는 숨어있는 저평가 수혜 종목을 찾아 선점하고 분산 투자해야겠죠. 하지만 현재 XRP 레저의 EVM sidechain은 아주 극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이와 관련된 저평가 수혜 종목을 찾기란 정말 어려울 겁니다. 그렇다고 여기에서 끝이냐? 아닙니다. 제가 이번에 월가의 전문 트레이더로 일하고 있는 지인을 통해 입수한 블랙록의 비밀 보고서와 JP모건의 투자 기밀 보고서를 힘들게 입수하여 힌트를 얻었고, 한 달간에 거쳐 밤을 꼬박 새워가며 앞서 말씀드린 제2의 엑스스펙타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들이 수면 아래에서 조용히 매집하고 있는 XRP 레저의 EVM sidechain 도입으로 XRP보다 10배, 100배 더 상승할 저평가 수혜 종목을 찾아냈는데 성공했는데요. 이 종목 공유해드리기 전에 저 고생했다고 채널 구독과 영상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지체 없이 바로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 종목인데요. 한동안 140원대에서 지루한 횡보 기간이 길게 이어진 게 보이시죠? 바로 이 구간이 월가의 기관들이 조용하게 비밀 매집을 진행해온 구간인데요. 매집이 어느 정도 마무리되니까 벌써 300% 가까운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럼에도 아직 진짜 상승은 시작도 안 했다는 것이 제가 선정한 이유인데요. 앞서 보여드린 블랙록과 JP모건의 보고서에 EVM 호환성 확보를 위한 핵심 인프라 레이어라는 중요성이 여러 차례 강조되고 있고, EVM 상호거래에 발생하는 이 거래 수수료가 모두 이 종목으로 지불되게 설계되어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때문에 보고서에선 이 종목이 본격적인 상승을 시작하면 못해도 8만 퍼센트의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이라고 전망하는 만큼 10만 원만 선점해도 8천만 원, 100만 원을 선점한다면 무려 8억 원의 수익을 예측해 볼 수가 있겠는데요. 우리가 그토록 찾던 XRP 레저 EVM sidechain 테마에 저평가된 히든 수혜 종목이라는 것이죠. 보시면 아시겠지만 해당 코인명에 블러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저도 이 종목을 바로 공개해드리고 싶지만 제가 최근에 공유해드린 정보들을 금전을 받고 판매한다는 제보들을 받다 보니까 저 나름대로 피해보시는 분들이 없게 안전장치를 만들 수밖에 없었는데요. 공유받으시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이 영상 하단에 제목을 한번 클릭하시면 이렇게 설명란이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 더보기를 누르시면 링크가 하나 나옵니다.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간단한 설문이 있는데요. 10초밖에 안 걸리니까 작성해서 제출해 주시면 제가 확인해서 해당 종목 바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전화번호 입력란에 잘못 적으시면 제가 공유해 드릴 수가 없다는 점 꼭 기억하셔서 제출 전에 확인 한 번 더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컴퓨터로 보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더보기를 누르시면 똑같이 링크가 나오니까요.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바라는 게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금전 요구나 후원 요구 절대로 하지 않고요. 그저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게 채널 구독과 영상 좋아요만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부탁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제가 알려드린 종목으로 수익 보신 분들은 단돈 몇만 원이라도 불우이웃 돕기나 기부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기운은 나누는 만큼 자신에게 더 큰 좋은 기운으로 다가오기 때문이죠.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들도 저처럼 새로운 인생의 시작점이 되셨기를 바라겠고요. 지금까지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는 다음에 또 여러분들 투자에 도움될 만한 소식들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